Bottom 그냥 터졌죠. 인베 때 게임 터져가지고. 좋아? 뭐하냐 이거.
내가 길을 알아.
그랩하면 게이드. 고마워. 데스 그랩 지렸고요. 딜교환 이득 볼 수밖에 없는 그랩이었죠. 그냥 습관적으로 그랩하는 겁니다. 자기가 옳은 그랩인지 안 좋은 그랩인지 몰라.
나 지금 열받았어.
인베 캐리 선물 100점 감사합니다. 오진 알리 클래스 보면서 또 인베 캐리 선물이 100점 thank you! 고마워요. 항상 열심히 재밌게 멋진 방송 이어가겠습니다. 100점 thank you! 고맙습니다. 이번 마저 캐리해야죠.
따라와.
가자 가자. 걔랑 듀오, 베인충이랑 듀오 중이냐고요? 아니야. 머리? 강남 키세스피츠 학 가가지고 간지나게 머리 했는데 간 잘 어울리죠? 강남 헤어샵 같지 왔지 내가 키세스샵에서.
따라와.
내 원딜은 전부 다 베인인 게 함정이야. 다른 원딜이랑 좀 해보고 싶은데 이즈리얼이라든지 전부 다 그냥 가차없이 베인이다.
달려간다.
가차없이 베인이야. 야 뭐냐 이것도. 어쩌? 뭐하냐 이거. 바로 딜교환 들어가는 거죠? 깔끔하게. 뭐하는 거냐. 제대로 해라. 싱겁잖아 임마. 지루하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인간 사냥꾼 젤리요? 저격하는 친구였는데 내가 또 넓은 바다 같은 아량으로 내가 또 내 편 만들었지.
따라와.
닉네임 바꿀 겁니다. 인간 젤리 사냥꾼이 아니라 인간 젤리 수호대로. 인간 젤리 수호자로 바꿀 거야 아마 닉네임.
달려간다.
신추돼 있어.
내가 길을 알아.
Good. 그랩 해봐 블리츠야. 그랩 한번 가자. Q 한번 쓰게. 그랩 한번 해줘. 그랩 한번 가자 블리츠야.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블리츠.
달려간다.
트레이스 그래. 건승해라 베베.
나 지금 열받았어.
응원하마. 로제트는 안 볼 거지만 리그에서.
번개와도 같은 WQ. 사람들을 제 알리스타를 저렇게 말합니다. 금빛 성광. 금빛 성광이라 말해요. 번개와도 같은 WQ거든요. 안 보여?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반응 못해 이즈리얼. 비전으로 반응 못해요. 금빛 성광이지.
나 지금 열받았어.
뭐야? 쓰레빠나 신어주고 바로 로밍 가줘야지.
내가 길을 알아.
바로 로밍 땡겨줘야죠.
따라와.
따라와. 뭐야 이거? 저긴 줄 알았네.
달려간다.
어딘가 여기? 블리츠 로밍 갔는데. 좀만 더 앞으로 나와라. 키가 바로 나온다. 여기 이상 나가면 데스각이야. 여기 이상 나가면 바로 데스각이죠?
나 지금 열받았어.
지금이니? 이제는 뺍니다. 엉덩이 톡 한번 쳐주고 사고선 터뜨리고 로밍 가야죠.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날 막지 못해.
내가 길을 알아.
야, 블리츠 어디 갔냐 이거. 여기 있네.
달려간다.
땅굴 미려 지워주시고요. 기분 나쁘게 렉사이 개빡치거든요 이거. 렉사이 한번 해보신 분들은 압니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땅굴 지우는 게 좀 빡쳐. 시간 날 때마다 지워주세요.
내가 길을 알아.
다시 한번 지워주세요. 개빡치게 렉사이. 개빡치게.
따라와.
계속 시야 잡아주면서. 불안하죠, 이즈리얼? 불안할 거야. 그랩 해봐. 그랩하는 순간 바로 내 Q가 장렬한다.
나 지금 열받았어.
들어와. 들어와. 그랩해 임마. 그랩해. 그랩하고 싶잖아. 황금소 누렁이, 황금 누렁이. 안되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안 하면 올라가고. 니달리 깔끔한데? 니달리. 야, 블리츠 계속 안 보인다. 블리츠. 이거 bottom 힘든데 이거? 힘들어. 갱 안돼. 저거면 갱 안된다.
나 지금 열받았어.
나도 로밍 가야 돼. 갱 안 통해. 저 이즈리얼 비전 때문에 갱 하기가 힘들어. 야, 테리다. 나이스. 그냥 빼라. 그냥 베인 빼라. 베인아. 아, 그나마 나의 혈사병이 레벨이 나와서 다행이다. 죽을 뻔했다. 진짜 죽을 뻔했어.
길을 알아.
인충아! 다행이다. 아. 인충아! 정신 차려, 인충아! 난 할 만큼 했어. 쉔 대신 죽었어.
깨끗이 눈 감아라.
클라스는 박살났습니다. 아군 대신 죽는 클라스. 쉔보다 내가 죽는 게 낫지. 안 그래요? 나쁘지 않다. 오. 아이고, 까불아!
내가 길을 알아.
용방해야 돼. 용방해. 용방해, 나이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달려간다.
아, 뭐야. 뺏겼잖아, 개복치. 개복치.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리얼 까비.
나 지금 열받았어.
찍고 올라가는 게 가장 좋긴 한데, 레벨업 좀 해야 돼, 이거. 레벨업 좀 땡겨줘야 된다, 이거.
달려간다.
Leveling 너무 낮아. 네, 로봇이 어디 갔지, 로보트? 로봇 어디 갔어, 로봇?
나 지금 열받았어.
로봇 어디 갔어요?
좋았어. 아까워. 용은 못 먹지. 내가 철벽 수비하고 있는데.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빗장 수비하고 있죠. 인베 때 4kill 먹어놔서 다행이야. 인베 때 4kill 먹어놔서.
내가 길을 알아.
바로 지리는 거죠. 이 핑와 못 건든다. 이 핑와는 못 건드려. 우리 편이 위에서 이득 보죠. 들어와. 들어와.
어차피 죽을 놈이었다.
들어와, 알리야. 아니, 알리가 아니구나. 누구야? 로보사 들어와. 들어와. 이분이 나보다 LOL 잘하는 듯. 웬만하면 인정 안 하는데 인정할 수밖에 없는 클래스잖아요. 인정할 수밖에 없는 클래스 보여주지 않습니까? 제가 항상 전 입으로 왈고왈부하지 않습니다. 항상 실력과 몸으로 보여주지. 클래스.
따라와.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다.
빼야 된다 이거. 끌려도 내가 끌린다. 형 젤리다 임마. 안 끌리면 더 이득이고. 욕 먹은 게 만족이야. 욕 먹은 걸로. 제라스 세라 조심해.
고마워해야 할 거다.
니달리 창질 나이스! 얻어 걸렸어? 니달리가 우리 편에 있으면 든든해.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우리 편에 창 맞을 일이 없으니까. 니달리 몇 kill 했지? 2kill. 갤럭시. 삼성 갤럭시니? 갤럭시 잘하는데. 좋았어.
나 지금 열받았어.
고발 나이스! 야, 선고 뭐냐, 베인충! 야, 선고 좀 그만 써라. 그냥 잡은 건데. 대충아. 그걸 또 선고를 쓰네. 아,
데려간다.
배충아.
따라와.
다 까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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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블라디 한번 잡아줘야 돼.
못해.
뭐야, 이거 꺼져. 도발 실패. 박살납니다.
빼먹는 게 아까.
궁 마음껏 써? 궁극기 마음껏 써? 알리의 궁극기 수고. 바로 박살내버리죠.
나 지금 열받았어.
자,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방송은 엔터테인먼트적이 아니면 안 된다. 클래스 멋있잖아. 그럼 된 거야. 인정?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런 데서 아주 간단하잖아요.
포탑이 파괴되었다.
블라디 바로 딱 박아주면서 옴짝달싹 못하게 했지. 예우 띵 깔끔했어. 언제부터 알리 클래스 내가 봐도 놀랍다니까. 내가 봐도 놀라워 알리 클래스.
나 지금 열받았어.
바로 Zico의 선지자 가야죠. 이렇게 추천 한 번씩 여러분들 눌러주실 겁니다. 우리 편이 열심히 싸움하는 거 응원하는 거 보면서 도망가라 얘들아. 이렇게 추천 한 번씩 딱 받는 거지요. 나도 간다.
따라와.
조금만 사려. 조금만 사려 얘들아. 오늘 진짜 지질 않아. 무패 젤리야. 무패 젤리야. 점프로 겉으로 한 거 아니죠? 점프로 폼으로 한 거 아니죠? 일단 잔잔한 그 잔근육이 움직이고 있다. 잔실력들이 움직이는 건다 이제. 잔실력들 움직이고 있죠.
길을 알아. 포탑이 파괴되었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클래스라고 합니다. 플래시가 없어도 한타가 돼. 아까 전에 그 뭐냐 밥통 원딜.
나 지금 열받았어.
밥통 원딜이 베인 퀘포 들었듯이. 오, 한번 땅 지져주면서 열받게 해주시고요. 빡치게 땅 한번 지져줘야죠. 안 죽어. 나는 블리츠 안 죽어. 나 알리다 임마. 형 알리다 임마. 형 걸릴 수 있다 임마. 어?
모든 일에 끝이 있기 마련.
어! 이델리야! 아, 잘했는데. 이델리 살려주다가, 아, 얘 들어갔나? 그냥 버릴걸. 고메트님 별풍선 4개 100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소통하면서 여러분들과 얘기하는 시간 갖는 거죠. 추천도 한 번씩 받아주고. 여러분들 추천 다 눌렀으면 파워 내가 얻어가지고 살았는데 추천 수가 약간 딸려가지고 죄송합니다.
포탑 하나가 파괴되었다.
조금만 더 힘낼 수 있었는데 아깝다. 다음 턴에 이기면 돼. 괜찮아? 알리스타 한타 아닙니까? 9대4 이미 벌써 이기고 있어.
따라와.
조금만 침착하게 가면 된다.
포탑이 산산조각 났구나.
베인 크리티컬 또 올려줘야죠.
나 지금 열받았어.
시야장 해주시고. 쉔 빨리 와야 된다 이거. 쉔 시야장 야무지게 해줘야지.
너 날 막지 못해. 두려움에 떨게.
야, 베인 띠용! 베인추 클래스 좋았어. 여기 가지 마라. 여기는 한타 열립니다 이제 여러분들.
길을 알아. 아군이 괴물을 처치했다.
다 자리 잡아야죠. 한타 자리.
나 지금 열받았어. 포탑이 파괴되었다. 달려간다.
저랑 이즈풀 없음. 오케이.
따라와. 너 날 막지 못해.
남는 거 먹어주세요. 남는 CS. 빨리빨리 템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큐모 오네. 수고. 안녕. 가는 척하면서 다시.
달려간다.
베인 0death, 빅토르 0death, 쉔 0death. 우리 편이 다 1death씩 나눠 가지면 제가 0death인데 제가 팀을 위해 희생합니다. 저는 서포터니까요.
따라와.
팀을 위해 한 번씩 희생해주는 거지.
어디가? 어디 가니? 바로 캔슬 시켜주죠? 동안 애들 렉사기. 동안 애들 렉사기죠? 오라! 타이밍 맞춰가지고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클래스 있게 말이야. 이게 바로 알리스타 아니겠습니까? 아니 젤리스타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이 알리스타 말고 젤리스타라고 부르는데 전부 다 이유가 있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숨겨진 클래스라는 겁니다.
나 지금 열받았어.
완벽하지 타이밍. 딱 탈 때 바로 그냥 헤드벗으로 날려주는 겁니다. 렉사기. 옴짝달싹 못하지 렉사기. 안 죽어 엄마. 안 죽어. 그런 거 소용없어. 나 안 맞아.
포탑이 파괴되었다.
형 젤리다 임마. 형 마 젤리다 임마. 글래스 있지. 글래스. 빼자 일단.
길을 알아.
빼야 된다니까. 빼야 된다.
인간은 배우였다.
이렇게 죽어주면서 아까 전에 멋진 클래스 보여줬을 때 추천 한 번씩 땡겨주는 게 방송인 아니겠습니까? 지크의 선지자 바로 뽑아주면서 완벽한 설계였죠. 니들 추천 눌러줘. 아까 한타 박살났어? 내가 봐도 박살났어. 흥건하게 져준 분들 많을 거야. 방금 전 클래스 되새김질하면서 바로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고마워요 여러분들. 감동하신 분들 많구만.
따라와.
가자 가자. 디크의 선지자 나왔죠?
내려간다.
베인충 크리티컬 100% 다시 간다. 베인충 크리티컬 100% 바로 간다.
내가 길을 알아.
바론의 와드 정도 하나 해줘야 됩니다. 스택이 100% 쌓이면은 크리티컬율이 50% 증가해. 6초간. 6초 때 베인 프리 딜 하면은 게임 그냥 한타 터지는 거지.
나 지금 열받았어.
멸망전 대비해서 다시 클래스 올려야죠 여러분들. 9월달에 멸망전 하는데 또 클래스 올려줘야지. 또 클래스 스킬 다 피하면서 바로 밀어 넣어줘. 간다 얘들아, 준비해라. 이제 걸게. 빼. 점멸 도발 실패했으면 바로 빼줘야 된다.
날 막지 못해.
내가 길을 알아.
Bottom 돌면 돼. 여기서 돌면 위험해. 빼라 빼라 얘들아. 못 오죠? 알리스타 대가 대신 몸빵 해주고. 탈진 돌아왔죠? 탈진 누구한테 거냐? 제라스한테 걸면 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다.
그래페 여기까지 깔끔. 정비 한번 하고 한다. 게임 끝내자 얘들아. 정비 한번 해. 이번 멸망전은 BJ가 전부 다 그냥 모여요.
나 지금 열받았어.
아무튼 내가 뭐 하려고 했죠? 태군산 가야지. 태군산. 태군산 가줘야죠. 멸망전 정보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나중에 이벤트 페이지로 나온대요. 따로 그냥 연락만 왔어. 한타 가자 얘들아. 조지라우. 멸망전 그 5대5 하는 거 있어요. 방송하는 사람들 모아서.
나 지금 열받았어.
젤리형 추천 달라길래 아프리카까지 가서 추천하고 막 안 그래도 돼. 오르라! 가짜 없다 형 임마. 각 플랫폼에서만 해주시면 돼요. 고마워요. Thank you.
달려간다.
한타 끝났죠. 알리스타 전멸이 돌아왔다. 그게 무슨 의미냐? 상대편들 머리통 터진다는 의미죠. 전멸이 돌아왔다.
따라와.
상대편들 머리통 그냥 빠집니다. 바로 뽑아버려. 바로 빠버린다. 엄마 엄마 엄마. 바로 뽑아버린다 임마. 뽑아버려. 뿌아송 뿌아송. 가차없죠. 알리스타 큐전멸. 상대편들 바로 절망하죠. 이게 바로 젤리스타구나. 이게 바로 그 말로만 듣던 젤리스타. 감동의 젤리스타죠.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에우. 띵스.